나 오늘 3시에 집에 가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유형 12번부터 가겠습니다. 자, 로그 방정식의 모든 근 구하랬는데 이것도 그냥 뭐 590번 뭘로 묶어주면 돼요?
2요.
2요?
로그 2 2x.
그렇지. 로그 2에 x, 2x. 아니, 못 먹는데 지금? 저기. 자, 다 쓰고 시작합시다 그냥. 마이너스 로그 2의 2의 2x의 제곱. 자, 일단은 가장 먼저 뭐 한다? 지민 가장 먼저 할 일.
쉬어.
치환? 치환할 게 있어요?
없어요?
아니, 이거 보세요. 나 묻지 말고.
있는 거 아니에요?
있어요? 뭐가 있어요?
다르잖아.
어?
다른 거 아니야?
다른가 봐요. 없어요.
없죠. 그럼 가장 먼저, 아니 로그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할 때 가장 먼저 할 거 뭐랬어?
같게 만들어요.
그렇죠. 진수의 조건을 쓰려 했죠.
오.
이 상태 그대로 x 세제곱 0보다 크다, 2x 0보다 크다. 결국 x는 0보다 크다. 이걸 쓰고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들을 다 철저하게 분리하자 이거지. 얘 튀어나가면서 6 로그 2의 x, 얘는 로그 2의 2 플러스 로그 2의 x의 제곱 문 0 이렇게. 그러면 요거는 1이고, 그치? 얘를 우리가 t라고 치환시키자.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보기 싫으니까 여기로 넘겨서 요거 제곱해주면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 요놈 써줬고, 얘가 넘어오면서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6t니까 얘가 마이너스 4t가 되겠네. 요렇게 온다 이거지. 자, 지금부터 중요해. 이제 지금부터 봐야 돼. 자, 얘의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해주면 얘의 근 t의 값은 로그 2의 알파하고 로그 2의 베타가 되겠죠. 그치? 여기서 얘의 두 근의 합 4는 얘네 둘 더한 거 로그 2의 알파 플러스 로그 2의 베타, 즉 로그 2의 알파 베타가 된다 이거죠.
4는 로그 2에 2의 4제곱. 결국 알파 베타 얼마다? 16 나온다 이거지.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예요. 내가 지난 시간부터 계속 이 문제 풀려고 했던 건데 이게 이제 나오네. 이건 직접 해보셔야 될 겁니다. 이거는 591번 해볼게요. 이거 보시고. 자, 유형 13번 봅시다. 지수의 로그가 있어요. 594번. 작죠? 글씨가 뭐라 쓰는 거냐 이거. X 로그 3의 x는 x제곱분의 27. 자, 그러면 얘를 딱 보자마자 얘들은 아, 얘랑 얘랑 자리 바꿔도 된다. 근데 바꿔봤자 의미가 없어, 그렇지? 똑같이 x니까. 그러면 그 다음 생각할 거 뭐냐? 그럼 지수를 끄집어 내리자 이거예요. 어떻게 끄집어 내리냐? 양쪽에다가 로그를 취하자. 어차피 얘하고 얘하고는 같으니까 앞에서 똑같이 로그를 써주면 둘이 같겠지. 그런데 오, 얘 밑이 3이야. 그럼 밑을 3으로 통일시키자 이렇게. 그래서 양변에 밑이 3인 로그를 취하자 이거죠. 이해가요? 그러면 요 지수가 튀어나가고 우리가 얘를 t라고 치환시켜주면은 로그 3의 x t 곱하기 로그 3의 x t, 즉 t 제곱 되겠지. 얘는 나누기니까 빼기 할 거예요. 그럼 얘가 3 마이너스 로그 3의 x 제곱 2t가 되겠지. 그래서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는 0이고 t 플러스 3 t 마이너스 1. 결국 t란 놈, 즉 로그 3의 x란 놈은 마이너스 3 또는 로그 3의 x는 1이 돼야 돼. 이때 x가 얼마?
3.
그렇죠. x는 1이죠. 아, 미안, 3이죠. 요때 x는 얼마? 그렇죠. 27분의 1이 나오겠다 이거지.
쌤, 그냥 제대로 로그 3을 하면 된다는 거죠?
양쪽에 로그 3을 쓰자 이거 똑같이 그냥.
아,
해줬으면 바로 그냥 59번 풀어볼게. 59번?
95번이요?
내가 지금 95번, 그래, 95번.
그래?
95번 풀어보세요. 96번은 여기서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있지.
자, 이제 부등식.
네.
자, 이 방정식을 풀 때는 이 진수의 조건 쓰지 않아도 솔직히 맞을 확률이 높아요. 근데 부등식은 이 상태 그대로 진수의 조건, 미치 조건 쓰지 않고 풀면은 틀릴 확률이 되게 높아진다고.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자, 그래서 여기서 진수의 조건 x 빼기 2는 0보다 크니까 결국 x는 2보다 크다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식을 비교하기 위해서 여기 맞춰줘야 돼요. 2는 로그 2의 4죠. 그리고 밑이 2야. 증가함수야. 즉 x 빼기 2는 4보다는 적어야 돼. 즉 x는 6보다는 적다 이거죠. 2보다는 크고. 이런 식으로. 별거 없죠. 다 방학 동안에 많이 했었던 부분이라서 직접 한번 풀어볼 문제는 603번하고 603, 605 이렇게 두 개 풀게요. 603, 605 두 개. 자, 603번은 이거 풀이 보시고 잠깐 그 일시정지 해놓고 보시고 하면 뭐 쉬울 거고, 605번 볼게요. 자, 일단은 진수의 조건을 썼는데 봅시다. 이게 얘 진수가 절대값 x 빼기 3이 0보다 커야 돼요. 이거 앞전에 했었었어 많이 이거. 잠깐만 지민아. 이거 로그 저 앞에 처음 배울 때 우리가 그 로그가 정의될 그거 할 때 모르겠다. 많이 했던 건데 이것을 만족시켜준 x 뭐 있어요?
네?
이것을 만족시켜준 x값 뭐라고 간단하게 말할까?
절대값이잖아요.
네.
다 되는 거 아니에요?
다 돼요?
모든 실수.
안 되는 거 있어요.
0.
눈에 보여요 지금?
3.
그렇죠. 3이죠. 3일 때는 0 되죠. 그 등호 없잖아. 즉, 아, 얘가 의미하는 건 x는 3이 안 돼야 되고, 여기서 x는 0보다 커야 되고, 여기서 x 빼기는 0보다 커야 되고, 즉 이거 두 개 합쳐버리면 x는 2보다 커야 되고, 이렇게 진수의 조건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부등식 직접 푸는 거, 얘가 81보다 적다. 절대값 들어가고 풀 때 알죠?
네.
그쵸? 이렇게 풀었고, 얘도 둘이 묶어서 곱하기 묶어줘서 여기 로그 2의 8 얘보다 크다 해서 쭉 풀었어요. 즉 위에 거 얘 푼 것이 여기서 빨간색이고 아래 거 푼 게 파란색이고, 이제 우리가 이 녹색 이걸 해야 돼요. 3은 안 되고 2보다는 커야 돼요. 이걸 다 만족하는 부분은 하나, 둘, 세 줄 여기밖에 없다 이거지. 자, 그럼 이거 4보다 크거나 같고 84가 적다. 여기에 들어가는 정수의 개수를 세는 방법은, 자, 이걸 다 해볼 수 없잖아. 그럼 규칙을 찾아야 돼요. 뭐 아는 친구는 안 봐도 되겠지만, 여기 3부터 5까지, 또 3부터 5까지 똑같이 다 둘 다 포함된 경우는 여기에 3, 4, 5 3개 있단 말이야. 그래서 둘이 뺀 다음에 1 더하면 돼요. 둘 다 등호 있을 때는. 등호가 한쪽만 포함될 때는 그냥 빼면 돼요. 그래서 두 개 있는 거예요. 4하고 5. 아니면 여기에 없고 여기에 있으면 3하고 4 두 개 있죠. 둘 다 포함 안 된 경우에는 둘이 뺀 다음에 하나 더 빼면 돼요. 왜? 얘보다 하나 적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한쪽에만 등호 있기 때문에 그냥 둘이 빼면은 80개 나온다 이거예요. 콜. 이제 유형 15번인데 일단은 암산으로 한번 풀어볼까요? 한번? 암산으로? 암산으로 풀면은 난 2번.
네, 또 뭐요?
607번이야.
저도 2번이요.
내가 잘 낚아요 애들을.
이게 뭐야 이게?
내가 애들 잘 낚는데 바로 낚일 수 있는 거. 오, 바지가 아빠 바지예요?
아닌데요?
아, 이거 네 바지예요?
네. 네, 패션이에요, 패션.
패셔니스트네요.
내가 봄. 쌤,
네.
3번 아니에요?
난 2번 같아요. 아, 잠깐만요.
저도요. 오케이, 오카리나.
몇 번이에요?
아, 2번이네요.
혹시 내가 맞았다.
그냥 안 풀었어요.
야, 내가 맞춘 거죠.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자, 정상적으로 풀어드리고, 그 다음에 약간 야매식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쌤, 그 아버지 결제하신 거 오셨어요?
아, 예. 야매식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좀 이따가.
아니, <laughs>
그래요?
아, 맞아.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요거를 풀려면, 그죠?
네.
지금, <clears throat> 그래. 요거 0 되는 x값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로그 3x.
3분의 1이죠.
네?
네.
그치?
네.
자, 지금 보기에 보시면 3분의 1보다 여기가 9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치? 여기 나왔어요. 그럼 얘 0 된 것은 몇 돼야 돼요?
0?
3.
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문제에서 얘의 해가 이거라 나왔는데, 그쵸?
아, 9, 9, 9.
얘 0 되게 해주는 x값이 3분의 1이잖아. 그치?
3분의
3의 마이너스 1제곱. 그러면 여기 나왔단 말이죠.
네, 9.
얘 0 되게 해줄 거 뭐가 돼요? 9가 돼야 되는 거예요. x의 9는 0 돼야 되는 거야.
네.
그래서 a가 얼마다? 2가 된다 이거지.
음,
응? 원래는 이거를 직접 풀어서 얘를 풀 때 이 a 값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얘를 갖다가 t라고 치환을 시켜주면 다 넘겨서 0, 여기가 뭐야? 1 플러스 t, 얘가 넘어가면서 같이 넘어가죠. 이렇게 넘어가면서 부호 바뀌어요. T 빼기 1로, 아, t 빼기 a로. 그러면 이 부등식의 해는 마이너스 1부터 a까지 또는 a부터 마이너스 1까지 이렇게 두 번 나눠서 푼다, 원래는 이렇게. 그런데 내가 지난 시간에 지수 부등식 할 때 얘기한 게 뭐 있냐면은 방정식과 부등식의 차이예요. 방정식과 부등식 차이 뭐였어?
등,
그렇지. 방정식은 등호가 있고 부등식은 부등호가 있고. 그러니까 이거 부등식으로 풀면 이렇게 답이 나오지만 얘를 등식으로 풀면은 이렇게 해가 나오겠다 이거야. 그래서 여기 0 되는 값이 3분의 1이니까 그럼 이쪽 0 되는 값은 9다 이거지.
음.
그래서 그렇게 집어넣어 풀었다 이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러고 뭐 밑에 608번을 지민이가 그냥 후딱 풀어버렸으니까 뭐 다 풀 수 있다고 생각하고 609번 뭐 tough라고 써있는데 요거 한번 같이 볼까요? 저 609번이 터프인 이유는 뭐냐? 지민아 뭐라고 생각해요?
어려워서.
왜 어렵냐 이거죠, 이게. 이 문제가 왜 어려운 문제일까요?
A가 1이 아니야.
아, A가 1이 아니라서 A가까지 맞은 것 같아요.
A가
A가 뭐가 안 나왔어?
A가 뭔지 몰라서.
그렇지. A의 범위가 안 나왔다고.
네.
A가 0과 1 사이인지 1보다 큰지 그걸 가져야 얘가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 판단하고 문제를 풀 텐데 크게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건 나눠서 풀어야 돼. A가 0하고 1 사이일 때하고 A가 1보단 클 때하고 나눠서 풀어야겠다는 거지. 요것만 나눠 풀면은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그냥. 유형 16번 보겠습니다. 오늘 유형 몇 번까지 하기로 했죠?
17.
17이에요?
네.
끝.
지금 16인데요. 자, 유형 16번.
<clears throat> 어,
뭐라 써요? 뭐, 진수의 로그를 포함한 경우, 그래서 그렇지. 마이너스 1. 로그 3분의 1에 로그 2의 x 1. 자, 여기 보시죠. 여기 진수가 x죠.
네.
그러니까 진수의 조건 x는 0보단 크다. 이렇게. 그러면 쭉 풀어볼게요. 자, 밑이 3분의 1이죠. 그러니까 밑이 3분의 1인 걸 통일시켜 볼게요. 얘는 로그 3분의 1에 3분의 1에 마이너스 1제곱 3 되겠지. 로그 3분의 1 로그 2의 x 로그 3분의 1에 3분의 1 이렇게. 그런데 얘가 지금 감소함수니까 진수의 크기는 반대라고. 로그 2의 x는 부등호 반대로 해서 여기가 3, 여기가 3분의 1.
자, 얘는 로그 2에 2의 3분의 1제곱, 얘는 로그 2에 2의 세제곱. 문제가 뭘 풀랬습니까? 지금 몇 번? 610번. 오. 그럼 얘가 알파, 얘가 베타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지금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니까는 얘 세제곱 2 곱하기 얘 맞죠? 베타 8 해서 16. 답이 없단 얘기야. 왜 없을까요?
답 4번.
답 있는데.
아, 있어요? 잠깐만요.
괜찮아요?
내가 뭘 하나 안 했... 괜찮아 불렀어요? 내가 이 문제 풀 때 한 가지 일부러 안 한 게 있어요.
음.
뭘 안 했을까요?
4번이 아니에요?
응?
16이 아니에요?
아니니까 그렇게 말하신 거 아니야?
그쵸, 아니죠.
왜지?
아니네. 아니네.
왜 아닌데?
하여튼 빠진 게 있어, 하나.
뭐가?
빠진 거. 시간이 아까우니까. 지금 진수를 아까 x만 했죠?
네.
근데 얘도 진수야.
아, 네.
이 로그에, 전체 로그에, 그치? 그러니까 로그 2의 x는 0보단 커야 돼요. 그래서 x는 2보단 커야 된다고. X가. 그러면 여기서 2의 3분의 1제곱하고 여기가 8 그리고 2보다는 커야 돼. 이렇게 해야 되거든 원래는. 그런데 얘는 지금 여기 등호가 한쪽에 없어, 그치? X가 1보다, 얘가 진수. 아, 얘가 2, 잠깐, 미안. 얘가 0보다 크고 싶으면 x가 2보다 큰 게 아니라 1보다 커야죠? 그치?
네.
1보다 커야죠. 얘가 얼마야? 세제곱근 2. 얘는 3번 곱하면 2죠.
네.
2는 3번 곱하면 1이지. 아, 2의 뒤에 있구나. 이거.
그럼 얘는 이거 안 했어도 잘 맞긴 맞는 거죠. 16.
뭐, 16이에요?
네. 왜냐면 요 진수 요거 조건 해봤자 1 이 바깥에 거니까. 하여튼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이건 이거. 자, 그러면 611번 할까 2번 할까요?
2번이요.
2번이요?
네.
오, 용감이 좋았어요.
네?
612번 하겠습니다.
풀어주시는 거 아니었어요?
아, 니네가 한다고 해본다고요.
그러면,
자, 마지막 마무리는 내가 안 가르쳐주고 614번하고 617번 두 문제 풀고 마치면 바로 go home 하겠습니다. 물론 우리 다미는 2시 반에 간다 했으니까 2시 반에 갈 거고요.
네?
그리고 착한 지우는 그거 알고 일부러 30분 늦게 와서 다미랑 같이 2시 반에 가려고 했고, 지민이는 뭐 내가 가려면 가고 안 가지 말면 안 가는 학생, 착한 학생이니까 내가 2시 반에 가라고 명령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았죠?